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가족분들과 어, 소중한 분들 어, 설 잘 보내시고요. 어, 항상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되면 늘 어, 주고받는 말 한마디가 이제 건강이죠. 어, 모든 가족분들에게 가족 함께 건강하시기를 이제 바라면서 저희 신규철 티비에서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따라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마련을 했습니다. 어, 비교적 뭐 그렇게 큰 내용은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따라서 하게 되면 자기 몸을, 몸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수 있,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부디 꼭 따라서 하시고 또 매, 예, 자주 이제 이런 것들이 올라갈 테니까 꼭 이제 구독 버튼을 눌러서, 어, 늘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기를 이제 바라겠습니다. 아, 특히 요번에는 저희가 이제 구정, 어, 명절 때 보면은 장시간 차를 타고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럴 때 항상 몸이 많이 굳어 있고 뭐 허리라든지 여러 가지 관절 같은 데 무리가 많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풀어줄 수 있는 이제 간단한 운동법을 마련을 했거든요. 어, 긴 시간 동안, 어, 좀 잠깐 이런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 또 너무 이제 무리하지도 않고 또 관절이라든지 허리에, 어, 무리가 가지 않도록, 어, 하면은 훨씬 더, 어, 건-, 어, 수월하고 더 재미있는 귀향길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 안전한 귀향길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일정형외과병원 운동 트레이너 양영우입니다.
제일정형외과병원 광고팀의 임영우입니다.
어, 설 연휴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네, 그렇죠.
뭐 장시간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비행기를 오랫동안 타면서 이제 오랫동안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혹시 임영우 선생님은 고향이 어디세요?
어, 저는 원래 고향이 난 곳은 부산인데요. 음, 이제 결혼을 해서, 어, 이제, 어, 장거리 운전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 예, 동해도 갔다 와야 되고요.
그러시군요.
그리고 부산도 갔다 와야 됩니다.
굉장히 피곤하시겠네요.
네. 양 선생님은 어디시죠?
아, 저는 가까워서요.
어디?
오랫동안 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제가 오늘 좀 배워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설 연휴 때나 이렇게 장거리로 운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운전하다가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과 중간에 휴게소에서 어, 간단하게 몸을 풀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오늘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자!
네, 이번 배우실 동작은 골반 돌리기 운동인데요. 먼저 어, 운동을 하시기 전에는 차를 어, 쉼터에 세우시고 진행을 좋을 것 같고요. 어, 첫 번째로는 의자를 맨, 어, 자동차 의자를 맨 뒤로 쭉 운전대가 걸리지 않게 쭉 밀어주신 다음에 어, 의자의 각도를 구십 도 정도까지 세워주시면 돼요. 네, 그 상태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엉덩이는 어, 의자에 걸치기에 앉을 수 있도록 좀 당겨주시고 어, 양손은 옆에 구조물들을 지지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팔을 쭉 핀 채로 네, 다리는 붙여놓으시고요.
팔을 쭉 펴고요.
이 자세에서 시작을 하시는 건데 골반을 돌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네 방향으로 먼저 돌려볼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앞으로 골반, 두 번째는 뒤로, 그리고 왼쪽,
앞으로, 뒤로, 왼쪽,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이 네 방향을 어, 한번 세 번씩 정도 시행을 해주신 다음에 시작.
네. 하나, 둘, 셋,
네, 둘,
하나, 둘, 셋,
네. 이 상태에서 네 방향으로 어, 힘을 주셨다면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걸어주세요. 시계 방향 세 번,
하나, 둘, 셋,
둘, 셋, 그리고 반시계 방향 세 번.
하나, 둘, 셋.
네, 이쯤 되시면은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네, 힘들어요.
이거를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고 내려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세트라고 했을 때 총 세 세트 정도 실행해 주시면 돼요. 한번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볼까요? Up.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다시 up. 자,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셋, 이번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둘,
둘, 셋, 하나, 둘, 셋,
반시계 방향. 자, 팔 내려서 쉬시고, 자, 세 세트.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뒤, 셋, 자, 시계 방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시계 방향,
하나, 둘.
쉬시고.
선생님, 근데 이거는 어디에 좋은 운동이에요?
네. 아, 이거는 장시간 동안 고관절을 구부린 채로 앉아 있었기 때문에 어, 혈액순환에 장애도 올 수 있고, 그리고 어, 팔에 버티는 힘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체 전체적으로 힘을 주는 운동인데요. 결국에는 그 오랫동안 구부러져 있던 고관절을 회전을 하면서 움직여줌으로써 어, 뭉쳐있던 근육들을 다시 한 번씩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네, 이번 두 번째로 배우실 동작은 어깨 근육을 좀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네.
운전, 장시간 동안 운전을 많이 하시다 보면 이렇게 앞으로 쏠림 현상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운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구부정해지죠.
네, 그런 쏠림 현상들을 조금 막아줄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네.
어, 첫 번째 자세는 어, 똑같이 허리를 쭉 펴주시고 편안한 자세로 앉으신 다음에 우리가 핸들을 이제 앞에서 가볍게 쥐듯이 네, 이 자세를 취해 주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내 팔꿈치가 몸에 붙어 있고 이 팔 각도가 구십 도 정도로 유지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턱을 살짝 당겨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 맨 처음에 왼팔 먼저 시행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어, 팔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돌려주셨을 때 어깨 쪽, 등 쪽이 조금 모아지는, 네, 모아지면서 가슴이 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네, 날개 줄기가 쫙 펴지네요.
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유지하시고 어, 조금 더 큰 자극을 주기 위해서 주먹을 하늘을 볼 수 있게끔 돌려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 둘, 셋 하시고 주먹이 다시 돌아오고 팔꿈치가 돌아오시는 거예요.
셋,
네, 한 팔씩 다섯 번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네,
한번 진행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여섯, 네, 돌아오시고 셋,
둘, 셋, 하나, 셋, 셋,
좋아요. 넷,
하나, 둘, 셋, 하나, 셋,
여섯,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반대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돌아오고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턱 당기시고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돌아오신 다음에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양팔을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세 잡아주시고 허리 펴고 턱 같이 당겨주신 다음에 자세 잡아주시고요. 양팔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정면 보시고 네, 양팔도 다섯 번 진행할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셋, 펴고 돌아오신 다음에
셋, 하나, 둘, 셋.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로 돌려주고 네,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붙이고 네, 돌아오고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생각보다 어렵네요. 하나, 둘, 셋.
네, 돌아오시고. 네, 너무 잘 하셨습니다. 네, 세 번째로 하실 운동은요, 어, 핸들을 돌리는 것처럼 하는 운동인데요. 어, 우리가 핸들을 오래 잡고 있으면 전완이 좀 아프다거나 팔이 좀 땡기다거나 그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허리를 이렇게 쭉 펴시고 핸들에 네. 우리 손바닥이 닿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깍지를 끼셔서 핸들 쪽에다가 쭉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 이것만으로도 전완이 펴지는 느낌이 생기긴 하지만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핸들을 돌린다는 생각으로 팔을 틀어주시면 돼요. 팔.
팔,
당연히 어깨가 올라가긴 하지만 최대한 전완을 늘린다는 생각으로 네, 삼 초 정도.
둘, 셋.
그리고 반대로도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왕복이 하나였다면 이거 한 다섯 번 정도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앞으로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셋, 반대 쭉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놓으시고.
확실히 시원하네요, 운전이.
네, 시원하세요?
예.
그러면 운동을 제대로 잘 하신 겁니다. 네. 네, 이 운동을 통해서 어, 좀 스트레스 많은 뭐 설 연휴, 좀 스트레스도 풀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